차트는 많은 것을 선행한다. 차트 분석 전문 채널 차티스트의 눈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자, 2023년 8월 27일 오늘 일요일입니다. <laughs> 자, 일단 제목은 4개 종목에 집중해보자고 했는데요. 여기에 1, 2, 3, 4가 있고요. 4에서는 세화피앤씨와 모니터, 토니모리는 그냥 같은 화장품 섹터죠. 그 중에서 본인 마음에 드는 걸 하시면 돼요. 얘는 뭐 흑자 전환도 됐고 괜찮아요. 다 차트 괜찮은데 저는 그냥 많이 먹어본 놈으로 공략하려고 세화피앤씨를 앞에 적어놨어요. <laughs> 둘 다 차트 흐름 비슷한데 좀 더 엄밀히 따져보면 얘가 좀 더 괜찮아요. <laughs> 또 흐름이 또 괜찮고 한데 저는 그냥 얘를 하겠다 그런 뜻이라 보시면 되고요. 어쨌든 저쨌든 여러분들 4개 집중해보자고 말씀드리고, 다 종목은 뭐 이렇게 5개 보셔도 됩니다. 일단 흐름상 얘가 1번이 2번 3번이 기준봉이 떴고, 얘는 그 다음 진행 상황이 있고, 얘는 뜨고 나서 한번 올리고 그 다음 추가 상승이 기대되는 요런 흐름들로 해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고요. 그리고 좀 더 자세하게 왜 그렇게 보는지, 왜 이렇게 상승을 기대하는지에 대한 설명도 같이 지금 바로 드리겠습니다. 한번 들어보시고 본인 마음에 드는 걸로 해서 잘 공략하시고 꼭 성공 투자해 보시기 바랍니다. <laughs> 바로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가 네오크레마입니다. 자, 보시면, 자, 일단 이렇게 선을 다 끊어놨어요. 그럼 여러분들 선 보실 때는 빨간색은 그냥 여러분들이 지지가 너무 좋은 자리다 보고 1차 매수가 가능하다. 그리고 8,700원 까만색은 두 번째는 2차 매수 구간. 내려올 때 지지가 좀 되면 이때 괜찮다. 혹시나 밑에까지 내려가면 8,300원 지지를 보고 추가 매수를 진행하든지, 어떻게 그 밑에 내려갔다가 올라오고 이럴 때 손절이나 요런 등등으로 활용하시면 돼요. 근데 일단 1, 2, 3차를 매수한다 생각하시면 좀 더 마음이 편하고요. 요 매물대 안에서 왔다 갔다 움직일 수도 있기 때문에 내려갔다 치면 하기 때문에 그거 참고 삼아 하시라고 적어 놓은 거고요. 보시면, 자, 일단 네오크레마 얘는 위로 돌파해서 481선을 터치하는 확률이 좀 높아요. 지금 이 네오크레마의 세력이 주포는 이런 심리를 가지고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미돌파 시 혹시나 돌파가 안 되면 241선 맞고 다시 내려갈 거라 보는데요. 그걸 왜 그렇게 보냐면 일단 요걸로 한번 볼게요. 깨끗한 걸로 보겠습니다. 자, 지금 얘가 이 종목이 계속 올라갈 때마다 보면 여기 볼벤 상단에 빨간색 선 이걸 맞아요. 맞고 내려와요. 그렇죠? 자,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번 쫙 보세요. 요 빨간색 선을 보세요. 자, 봐요. 이 그전부터 해서 쫙 볼게요. 쭉쭉 보면 맞고 내려 보이시죠, 지금? 이런 거 맞고 위에까지 맞고 내려 보이죠? 이렇게 체크 보이죠? 계속 계속 하면 얘 밑으로 종가를 마감하면서 내려와요. 계속 맞고 내려와. 이런 거 있죠? 지금 계속 더 가볼게요. 더 가볼게요. 자, 보세요. 일단 쭉 보세요. 이런 거 계속 보세요. 이런 거 계속 맞고 있죠? 이런 거 보이시죠? 계속. 자, 계속 보세요. 얘 지금 흘러왔던 걸 흐름을 봐야지 뒤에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생각할 수 있다고 지금. 자, 저는 그래 보는데, 자, 보세요.
이런 거 다 보이시죠? 이렇게 맞고 내려오는 거 지금. 맞고 내려오고 맞고 내려오고. 자, 여기서 다시 이제 역으로 가보겠습니다. 흘러나오는 데서 얘가 지금 볼벤 상단을 맞고 내려와요. 그리고 반대로 또 보면 얘는 지지가 어디가 나오죠? 자, 지지는 61선 잘 나와요. 맞죠? 나오죠? 61선 나오고 있죠. 여기 녹색선이 60, 녹색이 61선이거든요. 자, 요렇게 해서 내려옵니다. 요렇게 하다가 어디서 깨지죠? 요 자리에서. 자, 61선 그동안 지지를 잘 받던 애가 61선에서 지지받던 애가 깨기 시작해요. 그리고 내려옵니다. 그 밑에 241선 버틸 듯 하다가 그대로 내려왔죠. 요 까만색 선이 241선이에요. 요 자리. 그렇죠? 자, 이 흐름에 대해서 쭉 봅시다. 이제 이런 자리에서 하다가 결국 내려왔어요. 그럼 얘는 점점 흘러갈 때 어디죠? 2022년 뭐 6월 7일 이럴 때는 꼭 내려왔다가 올라갈 때는 목표가 일단은 위에 121선, 241선과 120 다시 돌파하는 게 목표예요, 지금. 자, 요렇게 쭉 볼게요. 여기 보면 갈색선 맞고 또 내려오죠. 241선과 갈색선, 요거 121선과 241선이에요. 요거 맞고 내려옵니다. 또 그러다 이것도 볼벤 상단 또 맞죠. 자, 쭉 볼게요. 요런 식으로 계속 보다 보면 얘가 지금 이 주포, 이 차티스트가, 이 주포의 차티스트가 뭘 생각하는지를 우리가 심리를 한번 읽어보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차트 흐름 봐서 또 또 또 또 하다가 지금 여기서는 의미 있는 큰 거래량과 함께 한번 터져 나왔어요. 이때가 뭐예요? 61선을 돌파하기 위한 시도와 볼벤 상단 맞고 내려갔어요. 그렇죠? 그럼 얘는 이제 61선이 목표인 거예요. 여기도 보면 61선과 볼벤 상단 딱 맞았죠. 자, 볼게요. 여기도 61선과 볼벤 상단 같이 있죠. 자, 이제 쭉 가보겠습니다. 얘는 61선을 깨고 싶은 거예요. 이 거래량 들어온 거, 이걸 봐서는, 흐름을 봐서는. 자, 그럼 쭉 봅시다. 여기도 61선 나오고 볼벤 상단 맞았죠? 자, 쭉 갑니다. 쭉쭉 갑니다. 쭉쭉 갑니다. 쭉쭉 가다가 하면 이제 어찌 돼요? 거래량이 또 하나 터졌죠? 거래량 하나 터지면서 어디가 왔죠? 이제는 121선을 터치했어요. 위에서 60에서 120을 바로 터치했죠. 맞죠? 자, 그러고 나서는 또다시 어딜 맞아요? 또다시 121선과 볼벤 상단 또 맞아요. 그러더니 이제 어찌 됐죠? 이제 어찌 됐죠? 이제 241선 맞는 거예요. 맞죠? 자, 그 여기까지 지금 흐름이 여기까지 왔어요. 자, 여기까지 나왔죠? 61선을 돌파를 하려고 그 전에 거래량 터졌다가 그 다음 거래량 터지면서 이제 61선은 가뿐하게 통과하고 61선 부분에서 지지가 나오다가 241선을 터치했어요. 위에 있는 이평선을 120을 바로 넘어가 버렸어. 그럼 눌리고 120에서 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 120 버티다가 다시 240을 쳤죠. 자, 요렇게 흘러온 상황이에요. 요런 상황에서 얘가 한번 꼬꾸라졌습니다. 근데 꼬꾸라지는데 뭐죠? 거래량이 없어요. 빠진 게 없죠, 지금. 빠진 게 없죠. 요 사이에 빠진 게 없죠. 눌리는데.
그렇죠? 그러더니 이제는 가볍게 60일선 부근에 올라왔다가 120에서 갖고 놀다가 얘는 다시 내려오고 어디요? 60일선에서 지지가 나온 상황이에요. 요런 상황에서 얘를 쳤단 말이에요. 지금 60일선 이제 가면 즉 60일선은 얘는 당연하게 바닥으로 치고 있는 중이고요. 얘는 위로 어떻게 241선 돌파가 목표예요 지금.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앞에 한번 털어냈고 이 앞에도 한 번 더 털어낸 게 보이는 거예요. 그렇죠? 자, 이거 좀 크게 해서 볼게요. 자, 요렇게. 그래서 이런저런 거 흘러가는 흐름을 보니까 얘는 이제 241선을 깨는 거는 당연한 거고요. 1차적인 목표고 2차 목표는 481선. 요 위에 있는 이 위에 있는 이 481선을 터치하면서 여기 부근에 있는 많은 개미 물량들을 털어내기 위해서 한번 도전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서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 보니까 241선 지금 터치한 게 보이고요. 내려와서 61선 지지 나오는 게 너무 좋죠. 그러니까 우리는 공략해볼 만해요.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략해보려 하는 거고요. 그럼 다시 이제 요 차트에서 볼게요. 자, 요렇게 심리에서 보면 제가 이 주포가 여기 있는 차티스트 하는 걸 보니까 얘는 이제 241선 깨는 거는 안중에도 없고 이건 1차적 목표고 2차적으로는 궁극적인 목표는 위에 481선까지 한번 이런 윗꼬리 다는 물량이 한번 빵 터져 나와야 돼요. 근데 그게 지금 당장 나온다? 아니요. 그 당장 나온다 안다는 거는 지금 흐름에서는 알 수가 없어요. 맞죠? 이 흐름에서 어떻게 알아요 지금? 자, 이래서 지금 이걸 말씀드린 거는 이 나왔던 이 거래량은 분명히 수상 맞다. 지금 이 앞에까지 이런 거 나오고 나오고 보이죠? 이런 거 보이시죠? 자, 이렇게 나오면서 터치하고 뭐 올리고 하는 이런 흐름들을 분명히 수사한 건 맞는데 내가 원하는 흐름은 어떻게? 여기에서 하나, 두 개 정도가 세 개 정도가 요 정도 위에서 9,000원 위에서 버텨준다면 추세 저항 돌파 위에서 노는 거니까, 그리고 중요한 자리 요런 캔들 자리에서 이렇게 거래량 터진 요 사이 사이 있는 요렇게 맞물렸던 저항대와 지지대로 활용했던 요런 자리에서 지지가 나온다는 거는 빠르게 이번 주 내에 단기에 한 번 더 올릴 수 있다. 그런 판단에서 여러분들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얘가 지금 올린다 치면 방금 말씀드린 여기 나오죠. 241선 터치하는 거는 쉬워요. 그거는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쉽게 터치하는데 과연 이 주포는 빠르게 여기 481선까지 올릴 것인가, 아니면 여기서 버티다가 안 버티는 못 버티는 척 하다가 한번 눌리고 8,700원 밑에 121선 위에서 놀면서 버티다가 요 매물대 요 추세저항 밑에 좀 통과하고 나서 요 정도까지 또 끌다가 여기서 한번 또 한 방에 요런 것처럼 하나 빵빵 터트리는 게 나올 수도 있고, 그래서 요런 걸 적어 놓은 거예요. 웬만하면 이 8,700 밑에 요 62선은 깨기 싫어하기 때문에 이까지는 안 내려갈까 보는데 혹시 모르니까 적어 놨는데 8,400원 지지면 괜찮다고 말씀드리려고 적어 놓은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요거 여기서 지지 나오면 여기서 지지 나올 따라서 얘가 어떻게 어디까지 올릴 건가 판단나는데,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말씀드리면 얘 이 주포는 지금 여기 10,700원 부근 이쪽에 한번 터치하는 게 궁극적인 목표가 아닐까. 그래서 핸들링하고 차트가 터져 나온다. 이 거래량이 터진 거다. 이 거래량이 숨어있는 의미는 그런 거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흐름을 이제 어떻게 여기서 다음 주 지켜보다가 어디서 지지 9,000원 지지 나오느냐 8,700원 지지 나오느냐에 따라서 얘는 바로 가느냐 한번 쉬었다가 2주 뒤에 가느냐 이렇게 판가름이 날 수 있다고 보는 입장에서 여러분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일단 요 네오크레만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 뒤에 종목들은 하나씩 설명 더 드리면 더 이해가 쉬울 거예요. 자, 바로 또 해볼게요. 두 번째 거. 자, 지금 보면 한국 BNC가 나오죠. 얘 보세요. 기준봉 터지고 하나 두 개인데 어떻게 돼요? 제가 빨간색 꺼놓은 자리 위에 지금 잘 놀고 있어 지금. 제가 보는 자리에서. 맞죠? 그러면 지금 방금 전에 네오크레마 보셨죠? 걔도 그럼 보면 기준봉이 하나 터진 거예요 지금. 그리고 나서 이틀을 이런 식으로 버텨준다면, 아까 이틀을 요로 위에서 버텨준다면 얘는 빠르게 올라갈 수 있다고 보는 입장이라는 걸 생각하시면 되고요. 같이. 얘는 한국 BNC는 거래량이 터지고 나서 두 번 동안 이렇게 수상하게 보여주기 때문에 제가 또 여러분들하고 같이 집중해보자 말씀드린 거예요. 저 이거 올라갈 때 수익 냈고요. 지금 4,000원 부에서 잘 지지가 잘 나오더라고요. 그래 매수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하다가 잭슨홀 미팅 끝나고 나서 하려고 일단은 안 했어요. 근데 또 우리 어쩌다 어른님께서 이걸 보시고 또 주셨더라고요. 네, 추천을 주셨기 때문에 그 공부 종목에 올려주셨기 때문에 제가 또 골라왔습니다. 자, 일단 얘 흐름은 뭐예요? 적어놨습니다. 5일선과 121선 위에서 지지가 좋고요. 저가를 높인다는 게 좋아요. 기준봉 뜨고 나서 두 번을 저가를 높이면서 올라가고 있죠. 그 위에 요 볼벤 상단과 볼벤 2의 상단 두 개를 다 동시에 돌파하기 위해서는 좀 더 힘이 필요한데 그 위에 버텨주는 것만 해도 좋아요. 다음 주에는 어쩌면 요 자리에서 돌파하면 나올 수 있겠죠. 어디까지? 위에 241선까지는. 이 세력은 지금 하는 세력은 이제서야 121선 돌파가 나왔기 때문에 얘는 그 위에 단계 481선, 여기 241선 한번 터치 정도 하는 게면 괜찮아. 이 정도. 이 정도 하면 충분히 이번 상승 파동에서는 할 만큼 했어요. 그리고 가볍게 눌릴 때 뭐 4650원 지지 나왔다거나 그러면 위에까지, 이 위에까지도 또 노려볼 수 있겠죠. 그렇죠? 근데 그 차후의 문제고, 자, 여러분들은 한국 BNC를 볼 때 일단은 기준봉 뜨고 이틀 동안 흐름 괜찮다. 그러니까 얘는 어쩌면 이번 주에 한 번 더 위로 치면서 400, 여기 241선 부분까지 한번 올릴 수 있지 않을까. 돌파가 안 되면 이때 익절하시면 되고요. 돌파되면 위에까지 보는데 그까지 보다는 일단은 요 정도에서 몇 번 왔다 갔다 해야 돼요. 어떤 것처럼 왜? 요거처럼 여기처럼 한번 241선을 훅 치고 나서 또 어때요? 조정 나오죠. 그러고 나서 결국에 또 241선 한번 툭 넘어갑니다. 그리고 또 조정 나오죠. 그리고 나온 게 그 다음 나온 게 이거예요. 그러면 한국 BNC는 지금 한 번도 241선 터치한 적이 없어요. 맞죠? 121선은 겨우 돌파했어요. 그 전까지 60일선 돌파 못하고 60일선 밑에 벨벨 되다가 60일선 밑에 벨벨 되다가 60일선 한번 통과 넘어갔다 또 벨벨 되다가 이제 60일선을 뛰어넘고 121선 같이 뛰어넘은 상황이에요. 그리고 버텨준단 말이죠. 120일 위에서.
그러니까 얘는 241선 한 가지 않겠나 하는 입장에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거예요. 맞죠? 얘를 크게 해서 보면 주봉으로 해서 봐도 얘는 조정이 길게 나왔어요. 이제 추세 저항 시도 중인 거 보이시죠? 적어놨죠? 요런 흐름이라면 앞으로 한두 달 더, 두세 달 정도는 더 올리고 내려가면서 6,000원 넘어까지 갈 수도 있기 때문에 더 길게 봐도 되는데 아직은 바로 안 갈 수도 있어. 방금 네오크레마처럼 한번 240 터치했다 치면 또 한두 주, 2, 3주 또 내려왔다 또 갈 수도 있겠죠. 그런 식으로 얘를 보란 거예요. 자, 세 번째 사조동아원입니다. 보세요. 기준봉 떴죠? 두 번 어느 정도 잘 버티주더니 세 번째, 요 네 번째 올라갔죠. 기준봉 뜨고 나서. 맞죠? 올라갔죠? 자, 요런 흐름이 지금. 요런 흐름을 여러분들하고 같이 보시라고 머릿속에 생각하고 보시라고 제가 가져온 거예요. 얘는 그냥. 얘도 지금 수상하게 보이지만은 일단 여러분들 흐름이 아까처럼 하면 네오크레마가 1이고 그 다음에 한국 비엔씨가 여기까지 왔고 사조동아원처럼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요런 흐름을 같이 보시라는 거예요. 맞죠? 특히 지금 사조동아원을 들고 온 이유는 얘가 올라가는 추세에서 지금 여기 얇아진 매물대가 있어요. 요런 자리라면 올리고 내리고 버티면서 또 버티다 한번 요런 자리 한번 축 돌파 나올 수 있거든. 위로 저항대는 요 핑크색 보이시죠? 1180원과 1200 사이에서 저항대가 좀 어려워요. 돌파가. 곧좀 맞고 나면 내려올 거니까 요쯤 되면 수익 실현해도 됩니다. 이게 강하게 돌파하면 위에까지 보시는 건데 그렇게 안 되면 그냥 익절하시면 돼요. 또 눌리고 내려갔다가 또 한번 그럴 수도 있으니까. 아시겠죠? 지금 흐름에서는 분명히 수상하고 위로는 한번 툭 치고 갈 수도 있다. 요것도 마찬가지로 240에서 요런 부위 있죠. 여기에 까만색 선. 요 까만색 선 241선 부근 갈 수도 있고요. 요까지만 갈 수도 있고 그걸 돌파하면 요 위에 매물대가 바로 한번 뚫어볼 수도 있다. 그런 입장에서 본다면 여러분들이 사조동아원도 분명히 수상하고 재밌다. 요 적어 나왔죠. 일단은 지금 분명히 추세는 올라간 추세가 맞아요. 맞죠? 이슈도 붙고 이러면 괜찮게 한 번에 올라갈 수도 있다면 이런 매물대에서는 여기에서는 언제든지 돌파 가능하다 보시면 돼요. 맞죠? 그러니까 이렇게 보는 입장에서라면 여러분들이 네오크레마와 함께 한국 비엔씨 그리고 그 두 종목이 흐름이 이런 식으로 올라갈 수 있지 않겠나 하면서 이렇게 같이 볼 수 있다. 그리고 얘는 사조동아원은 올라갔으니까 이대로 요 자리쯤에서 한번 빵 더 치고 올라갈 수도 있다. 추가 상승이. 그래서 같이 보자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아까 네 번째는 저희가 보면 이 네 번째는 보면 그게 있어요. 제가 아까 화장품 섹터를 가져가자 했잖아요. 지금 저희는 토니모리, 저희는 지금 컬러레이하고 지금 코리아나하고 수익 냈어요. 컬러레이는 이때부터 계속 우리 그 전에 공략하다 이게 수익 냈다가 또 물려도 가다가 또 다시 빵 터져서 빠져도 나왔다가 다시 여기서 또 사가 또 올라갔다 했던 게 역사가 있는 애예요. 1150원에 저가 두 번 나온 적 있고요. 1070원에 두 번 나온 적 있고요. 우린 갖고 놀았어요. 그리고 여기 기준봉이 1212원 요 자리에 중요했는데 요런 자리 지지가 또 나오면 또 올라가고 또 나오면 올라가고 그렇게 글을 적어 놓은 것도 있어요. 그랬던 게 금요일 날 또 1212원을 저가를 찍더니 올려버렸어요. 그 차인씨 우리 찬원이 보는 일봉 신호도 떴고요. 크게 먹었죠.
요런 식으로 거래량 줄고, 요런 식으로 컬러레이를 갖고 놀았고, 코리아나는 워낙 올라가면서 잘 올라가고 있었으니까 수익 내기 쉬웠고, 그런 게 우리가 보시면 이런 게 보면 그전부터 아는 종목이라 갖고 다 적어 놓은 게 있거든요. 오늘 제가 그걸 한 번 더 정리해 드렸는데 계속 보던 종목 이거 보시면 하락시 뭐 얼마 지지 부근 나오면 괜찮다. 그리고 60일선 지지 나오면 반복적으로 올라간다. 요런 거 8월 4일날 기준 다 적어 드렸거든요. 요렇게. 맞죠? 요렇게 다 적어 드렸어요. 그리고 어떻게 나오는지. 그리고 수익 냈던 거죠. 나오죠. 뭐 지난주에도 금요일날도 제가 이거 흐름 체크해갖고 이제 60에서 부근 지지 반등시 지지 되면 반등이 기대된다 하면서 설명 적어놨고요. 지지가 좋다. 맞죠? 지지 나오면 해보자. 보이시죠? 이거 지난주에 이렇게 8월 18일 해놨던 게 요렇게 했던 게 어찌 됐냐고요? 요렇게 됐어 지금. 빵 올려놔 먹고요. 또 눌릴 때 또 1220원 또 찍어 딱 올려버렸어요. 재밌죠? 어쨌든 컬러레이랑 코리아나는 지금 너무 올라가 버렸어. 그러니까 여기서 사라고 하면 애매해요. 그래서 보자고 한 게 지금 이겁니다. 여기 나오죠? 세아 PNC. 세아 PNC도 마찬가지로 피부 미용, 뭐 미용 쪽으로 염색 뭐 이런 것 쪽으로 해서 미용 쪽으로 들어가고요. 지금 어떻게 보면 이 종목과 함께 토니모리도 같이 봐도 돼요. 이츠한불이든 뭐든 다 비슷한 적어놨죠. 이츠한불이나 뭐 토니모리나 한국 화장품 제조나 연우는 그 연료가 화장품 연료 쓰는 거하고 다 비슷한 흐름이에요. 그리고 하나 꼽자면 일단 저는 많이 봤던 세아 PNC를 보겠다는 거고요. 세아 PNC를 보는 거는 일단 이 캔들 하나가 거래량이 더 이게 그전날보다 추가 뜨면서 제가 좋아하는 라신호가 떴고, 그리고 앞에 매물대를 잡아먹는 이 5일 매물대를 돌파하는, 최소 5개 이상의 매물대 돌파하는, 그리고 올렸던 날에 기준봉 돌파하고 여기 크게 올라갔던 날에 시가를 돌파하는 이 캔들이 마음에 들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세아 PNC는 제가 또 잘 아는 종목이다 보니까 얘를 좋아서 한 거예요. 매물대 돌파도 좋았고요. 다 마음에 들어 하는 거예요. 이거는 제 개인적으로는 얘를 가져간다는 거예요. <laughs> 맞죠? 이 세아 PNC 같은 경우는 방금 설명드린 것처럼 추세 저항 돌파와 함께 매물대 돌파도 좋고요. 앞에 들어왔던 조용하게 조용하게 행보하다가 내려오다가 여기 거래량 떵 터지면서 어떤 종가를 돌파했고요. 그 종가 위로 저가를 찍고 올려놨으며, 그리고 앞에 5일 매물대 돌파 또한 좋다. 그래서 난 얘를 가져갑니다. 어쩌면 한 번 더 빵 치면서 적삼병이 도레미 하면서 적삼병이 빵 칠 수도 있겠죠. 그렇게 해서 본다면 이미 올라간 컬러레이랑 토니모리 말고는 차라리 밑에서 가져가는 후발주자로 뭐 적당히 10% 정도 먹나 보고 들어가면 얘가 더 마음 편하지 않겠나. 혹시나 조정이 나와도 크게 내려갈 게 없으니까, 올라간 게 없으니까. 그래 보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토니모리를 다시 본다면 토니모리는 흑자 전환했다는 글도 있고 지금 보시면 이거 보시면 나옵니다. 이런 거 여러분들이 직접 보셔야 돼요. 나오죠? 나오죠. 뭐라 뭐라 적어놨죠 지금. 자, 그리고 얘 같은 경우 지금 보면 어때요? 이 녹색 형광선이 5일선이에요. 그 기준 돌파 나왔어요. 지금 요 기준봉이 돌파 6120원이 요 자리가 약간 돌파 안 된 게 살짝 아쉬우나 얘 흐름을 보면 얘도 나쁘지 않다는 거예요. 그죠? 추세를 꺼봐도 뭐 요 정도 자리는 뭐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아니면 차라리 6120원을 돌파 나오면, 그리고 추세장 돌파 나오면 그때 들어가도 되고, 어쨌든 이 흐름도 분명히 수상해요. 15일선 지지가 좋고요. 기준선하고 5일선에 들어 올라가고 있고요. 좋은데 흑자 전환까지 했다가 좋아요. 그러니까 본인, 그리고 얘 제일 장점 뭐예요? 위로 장기 평선이 별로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항대로 작용하는 게 별로 없으니까 토니모리가 더 잘 올라갈 수도 있다. 코리아나가 그랬거든. 코리아나 내가 다시 또 사고 했을 때가 위로 저항대가 없어서 이걸 먹었던 거예요. 눌릴 때 올라가고. 요거 올라갈 때 팔았고요. 다시 또 사서 또 먹었어요. 그 이유는 위로 저항대가 별로 없어. 막아주는 게. 저항대가. 맞죠? 자, 다시 한번 볼까요? 요거 보시면 세화피씨 보시면 얘는 위로 큰 장기 평선이 있죠. 맞죠? 장기 평선이 있죠. 그럼 얘들이 하나의 저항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더 많이 이걸로 상한가 먹겠다는 게 아니라 나는 10% 전후로 막 이렇게 적당하게 마음 편하게 공략하겠다. 이미 컬러레이랑 이런 걸 먹었기 때문에 올라간 거를 나는 굳이 무리해서 올라가지 않겠다는 입장에서는 세화피씨 보는 거고, 여러분들이 그냥 보신다면 토니모리가 차라리 더 낫죠. 밑에 장기평 돌파 나왔고 기준봉 부분에서 그래도 버티주고 있고 위로 들어 올려가고 있으니까. 요런 입장에서 토니모리도 괜찮고요. 여러분들 아까 보시던 뭐 연우도 지금 보면 이 올린데 강한 돌파 괜찮고요. 그거 말고는 뭐 이치한불도 마찬가지예요. 뭐 이런 식으로 보면 치고 나서 다 거의 흐름 비슷하죠. 거의 비슷하죠. 참 얘는 또 위에 장기평이 하나 있는데 이런저런 걸 여러분 따져보실 때 여러분들 잘 아는 종목을 하시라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봐, 잘 아는 종목을 하니까 나오잖아요. 잘 아는 종목을 하니까 결과적으로 성공하거든. 잘 아는 종목을 하면. 잘 아는 종목을 하면 어디가 지지가 나오면 좋은지, 어느 걸 어떻게 흘러가는지, 그 주포의 스타일은 어떤지, 어디를 좋아하는지, 저가를 맞추고 올라가는 걸 좋아하는지, 추세 저항 다음에 올라가는지 등등 모든 거를 여러분들이 잘 아는 종목을 하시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저도 아는 종목에서 공략 수익 내고 계속 반복돼 먹었다는 걸 글도 적었고요. 8월 4일날 수익 냈고 또 수익을 또 냈잖아요. 두 번 최근 달에 또. 자, 이런 식으로 잘 아는 종목 하나 골라서 보시면 되니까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몇 분이죠? 어이구, 24분. 아, 그만해야겠다. 자, 그럼 끝으로 하나만 더. 자, 봐요. 아까 같은 흐름에서 잘 되면 위에 매물대가 없고 위로 올라갈 자리가 되면 이렇게 제가 장전에 8월 18일 장전에 미리 올려드렸어요. 요런 보자고 수상하다고, 요런 보자고 글을 적어놨죠. 자리 딱 잡아드리고 STX입니다. 맞죠? 글이 잡아둔 게 STX인데 그게 28% 올라왔어요. 많이 올라갔죠? 맞죠? 요렇게. 이거 보시면요. 요렇게 제가 올려드렸는데, 그러니까 요런 흐름을 보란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걸 공략 STX 하라는 게 아니에요. 장전에 올려드렸는데 요렇게 요런 자리에서 지금 나왔잖아요. 지금. 맞죠? 그러면 첫 번째 기준봉 뜨고 나서 잘 버텨주던 게 그 다음 무엇이 돼요? 이렇게까지 올라갈 수 있다고 지금.
맞죠? 근데 이거는 매물대가 다 없이 위로 너무 깔끔하니까 이게 가능한 거고, 어? 맞죠? 깔끔한 거고, 이것도 마찬가지 폴라리스 오피스도 제가 주시하라고 했는데 요런 자리 보면 매물대 다 돌파 나왔죠. 지금 매물대 없고 밑에 이평선이 잘 올라오고 있죠. 이런 애를 제가 말씀드리고 나서 또 계속 올라갔다는 거죠. 맞죠? 계속 올라갔죠? 이런 식으로 함께 상한가까지 갔다는 거. 맞죠? 뒤에 상한가 같습니다. 이거. 맞죠? 이런 식으로. 요런 자리에서 보면 요렇게 매물대가 없고 한 애들은 크게도 갈 수 있다. 그런 자리가 이런 자리란 거예요. 지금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있는 자리가. 맞죠? 요렇게. 그러니까 요 다음에 어떤 흐름이 갈지는 몰라요. 모르지만 그 다음 흐름을 지켜본다면 그 다음 흐름은 어느 정도 예상할 수 있다고. 방금 전에 보여드린 것처럼 잘 간 경우가 저런 것 같은 경우인데 얘는 지금 위로 분명히 이평선들이 있단 말이야. 장기 이평선이. 그러니까 어디까지 한계는 분명히 있을 것이다. 그 한계를 잘 보고 수익 챙기시라. 그 말인 거예요. 네오크레마 하나 떴고요. 자, 끝으로 지금 한국 BNC는 두 개 떴는데 흐름 괜찮으니까 위로 기대해 볼만 하고요. 사조 동아원 뜨고 나서 지금 하면 잘 올라왔어요. 이제 추가로 더 올라올 수도 있다는 걸 보시면서 요런 자리까지 보시란 거고, 그리고 끝으로 아까 화장품은 저는 개인적으로 세아 PNC를 하겠지만은 토니모리든 뭐 다른 거 여러분들 좋아하는 뭐 연우든 뭐든 한국 뭐 청담 글로벌이든 뭐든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거 이찬불이든 잘 아는 종목으로 화장품 섹터 하나 공략해 보시라. 그렇게 말씀드려서 끝을 내겠습니다. 어휴, 그 빨리 하려고 했는데도 또 26분이네요. <laughs> 어쨌든 이런 식으로 해서 저는 공략해 볼 테니까 여러분들 보시고는 이렇게 집중하셔서 꼭 수익 잘 내시고 이번 주도 성공 투자, 그리고 바로 이번 주 안 가면 그 다음 주도 계속 봐도 됩니다. 저 흐름들이 올라가는 추세라면 분명히 더 좋은 흐름으로 이어질 거니까. 아시겠죠? 그렇게 보시고 어떻게 하든 꼭 성공 투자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차는 절친 기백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